홍석현 특사 미국을 갔습니다. 미국을 가서 트럼프 대통령도 만났는데 지금 트럼프는 사실 탄핵위기잖아요. 지금 그 FBI 국장 해임한 건으로 해가지고
그렇죠. 자기 발등에 불 떨어진 상태죠.
지금 트럼프는 어느 정도 상태냐면은 박근혜가 탄핵 당하기 직전 다 그 상태에 지금 올라와 있는 거거든. 러시아와의 관계에 있어서 선거전에 있어서의 관계에 대해 FBI가 수사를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뜬금없이 FBI 국장을 경질시켜버리는, 잘라버리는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공화당 내에서도 지금 굉장히 심각하다 그러는데 희랑님 어때요?
맞습니다. 지금 탄핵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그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너무나도 비현실적이지 않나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이에요.
미국도 민주주의를 해봐야 돼. 우리나라처럼.
<laughs>
탄핵이 가능하다는 거는 우리나라 국민들도 정치인들부터가 긴가민가 했어요.
예.
근데 결국은 이뤄냈잖아. 미국은 한국 지금 특사를 파견해가지고 트럼프 탄핵에 대한 모든 메커니즘을 연구하시기 바라고, 그분들 한국으로부터 한 최소 한 100만 불어치의 초도 수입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오죽하면은
국산차를 써야 집회가 제대로 된다는 거죠.
<laughs> 맞아. 효염 있어, 효염에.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강의를 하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미국 그 지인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니들이 와가지고 그 특별 강의를 해야 되니 어떻게 해서 박근혜를 내렸는데 트럼프도 어떻게 하면은 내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특별 강의를 좀 하고 다니던지 해야지 이거 너무너무 살기 힘들어서 너무 힘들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일부 언론들이 뭐 닉슨의 워터게이트를 갖다가 붙이면서 트럼프도 사법권에 대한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뭐 탄핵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닉슨은 명백한 증거가 나오고 나서 도청 증거가 나오고 나서도 2년이 걸렸어요. 2년. 지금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는 명확한 증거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작한다고 해도 시스템상 2년, 3년 이상 걸릴 거고요. 그럼 임기 절반 이상 날아가거든. 그렇게 되면 그때 가서 탄핵이 별 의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크게 언론에서 또는 미국 안에서도 좀 자제하자는 분위기에 이제 막 뭔가 정책 해보려고 그러고 경제 살려보려고 하는데 지금 중국하고도 삐걱하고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더 흔들면 미국도 상당히 정치적으로 위기 또는 경제적으로 위기 올 수 있다는 내부적인 자성론이 있을 겁니다. 근데 어차피 아까 말씀한 시스템의 부분은 미국의 사법체계의 진행상 시간이 우리처럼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최소 2, 3년 걸린다는 게 이제 첫 번째 문제인 거고.
우리나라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요. 채동욱 검찰총장의 그 사건이 바로 아주 유사한 거예요. 자기랑 관련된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데 그 사람 옷을 벗겨버리는 사건하고 좀 유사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3년 정도 후에 박근혜가 탄핵됐으니까 미국도 아마 비슷한 <laughs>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렇죠. 한 2, 3년 후면 임기 말년에 재선 나간다고 했을 때 지금 있는 공화당 내부에서 탄핵을 시켜버릴 수도 있지. 그때 이제 내부에 있는 공화당 의원들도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것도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유야무야 돼서 여론으로부터 중심에 벗어나면 못하고 하려면 진짜 해보시고요. 지금 미국의 민주당 분들은 한국으로 빨리 특사 파견해서 한국의 촛불 집회를 한번 배워가시길 바라고, 중요한 건 그 이야기가 아니고, 예, 홍석현 이야기인데 홍석현이 했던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도 대선 과정에서도 끊임없이 나는 사드 배치 찬성 반대 이런 걸 떠나서 사드라고 하는 것의 중요성상 국회에서 논의를 해야, 그래서 국회에서 직접적인 간접적인 국민의 민의를 받고 그렇게 결정하는 문제지, 이게 대통령이 청와대 수석 비서관회의에 나와가지고 사드 배치한다라고 결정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계속 주장해 왔고, 또 야권에 계시는 꽤 많은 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모호하게 이야기를 하느냐, 사드 배치 찬성이냐 반대냐 이렇게 물었지만, 사실은 홍석현이라고 하는 미국에 지금 특사로 가 있는 사람이 미국 정가에 예를 들면은 지금 허버트 맥매스터, 이 발음 좀 해주세요.
그렇죠. 홍석현 얘기를 해야지.
Herbert McMaster.
허버트 맥매스터 이분이 국가안보보좌관이니까 이를테면 우리나라의 국가안보실장하고 좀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지금 김관진 위치에 비슷한 사람인데, 사드 배치는 우리나라 국회에서 논의를 할 것이다 또는 그쪽에서 받아들였어요.
네.
그러니까 사드 배치에 대한 부분이 지금 이번에 최근에 그 우원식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무슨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도 해갖고 논란이 됐는데, 사드 배치 뒤로 물리는 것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 사실은 원칙은 그건데 어쨌든 간에 미국에서도 정권이 바뀌면 문재인의 공약대로 국회에서 논의를 거쳐서 정식으로 어떤 비준이라든 이런 과정을 절차를 걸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미국도 사실은 받아들이는 분위기예요.
그게 너무나도 당연한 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독재적인 정부가 단 한 번도 산 적이 없잖아요. 거기는 상의원도 있고 어차피 그 민주주의 상태라고 보니까는요. 혼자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정부가 바뀔 상태고 그러면은 박근혜가 나갈 건데 그래 그러면 뭐 새로운 정권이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럼 기다려야 되겠다라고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깔고 가는 거예요.
사실은 미국이 가장 제1의 산업비 하나가 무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무기를 만드는 회사들, 그 회사들과 군 주요 요직에 있는 사람들이 사실 다 커넥션도 연결돼 있다는 뭐 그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무기 팔아먹으려고 어떻게 박근혜의 어떤 약점을 잡았는지 모르지만 로비해가지고 김관진이나 최순실이나 정윤회 같은 사람들을 구워 삶으면 끝나는 건 줄 알았는데, 사실은 미국이란 나라도 민주주의의 수준에 있어서는 어떤 절차를 중요시하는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상하게 너무 쉽게 들어간 거예요. 근데 정권이 바뀌면 분명히 이게 재협상까지는 갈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받아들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laughs>
이거는 트럼프한테도 상당히 호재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민주당 정부 하에서 록히드 마틴이 거의 대한민국 무기 수출을 독점하다시피 했단 말이에요. 100조 원어치쯤 뽑아 먹었을 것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새 정부 들어와서 록히드 마틴이 힐러리를 밀었다가 한번 이제 헛발질 한 거잖아요. 이제 새로 들어오는 새로운 다른 무기에 연관된 업체들이 벌써 트럼프하고 딜을 하고 있을 가능성도 좀 있고요. 그런 걸로 따지면 사드에 쏠 돈, 사드 같은 거 효용성 없으니까 다른 쪽으로 사주면 안 사줄 수는 없을 거예요. 우리하고 한미 관계에 뭐 경제적인 부분을 보나 외교적인 부분을 보나. 근데 지금까지 해봤던 어떤 록히드 마틴의 독점이 끝나고 그 안에서 생기는 이권 내지는 로비에 있어서의 권한을 트럼프가 활용한다고 봤을 때 앞으로 사드는 굉장히 전향적으로 재검토 내지는 재배치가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여력을 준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단 그 대통령의 직할인 안보 담당 보좌관이 아니 절차 이해한다. 국회 가서 해. 만약 해갖고 국회가 안 돼 그럼 그럼 못하는 것도 이해하지. 이것까지 지금 받아들인 상태란 말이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드 상태 한참 심각할 때 한 얘기가 유일한 해결책은 미국에 들어가서 우리도 국회 의결을 받아야 되는 이건 사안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해다오라고 하는 답만 얻어낸다고 하면 사드 배치는 완전히 뒤엎을 수 있다는 게 그 당시 우리 방송에서 소개한 민주당의 전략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지금 1차적으로 성공하고 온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거 큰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사드는요, 그때 그 키워드가 FTA였었어요. 그리고 트럼프는 장사꾼이잖아요. 그리고 트럼프가 받은 메시지는 아, 쟤네들 계약서 없어. 그리고 새로 들어오는 정권은 이것에 대한 증거물이라든 거는 아무것도 없을 테니까는 일단 나는 돈을 벌어야 되는데 하고 밀어붙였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드가 확 들어왔어. 그럼 일단은 물건이 있으니까 돈을 내놔. 돈 내놓기 싫으면은 FTA든 뭐든 물건을 더 사가든 해서 나는 최대한 이익을 받을 거야. 왜냐하면 나는 지금 위태로운 상황에 있고 미국에 최대한 돈이라도 어디든 갖다 끌어다 대서 나에 대한 무기라는 게 내 지지율을 올릴 수 있는 어떻게 해서라도 만들 거야라는 그 mentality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게 정확하게 금액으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네.
1억 달러.
그러니까 그래서 금액까지 명시를 했었잖아요. 트럼프가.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어젠가 그저께 그 청와대에서 발표했었잖아요. 문서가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계약서도 나오지 않았었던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전에 박근혜가 트럼프한테 넌지시 우리 아무것도 없으니까는 니네들 하고 싶은 대로 해. 어차피 지금 그 문재인이 대통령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가 집권이 안 될 테니까 니네들이 하고 싶은 대로 뭐 해라라고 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쩜 그렇게 한국말을 잘하세요? 오늘부터는 만약에 답답한 표현이 안 되면 영어로 하세요. 다 알아먹으니까 두 사람은 영어로 해주셔도 되고요. 지금 애청자 여러분들도 영어 정도는 다 알아들으시잖아요. 누구나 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요. 요즘 한 4개국어 못하면은 뭐 어떻게 해외여행 다닐 수 있나?
그러면 사람도 아니지. 그 4개 국어인가 5개 국어 능통한다는 박근혜 씨가 왜 뜬금없이 감옥에서 영한사전을 보고 있어? <laughs> 난 그게 좀 이해가 안 되고.
한 장씩 씹어먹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주술을 외우는 거예요. 주술을.
고시 준비하는 거야. <laughs> 내가 봤을 땐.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에 나름 한 1%쯤 공헌하신 분이에요. 트럼프가. 지금까지 국민들은 사드는 미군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공짜로 배치해 주는 줄 알았던 사람들이 웬 뜬금없이 1조 원, 주한 미군이 주둔하는데 주둔비 우리 분담금이 1조 원이에요. 약 1조 원인데 사드 배치 하나 하는데 1조 원 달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깜짝 놀래지. 니들이 공짜로 해준다며 씨벌놈들아 이렇게 된 건데 트럼프가 이제 역시 장사꾼답게 우리는 손해보고는 못해 이런 상황이 된 거고. 야, 어쨌건 박근혜가 갖고 있는 그 말도 안 되는 애교가 얼마나 허상했는지가 이렇게 드러나는 겁니다. 그들 입장에서 봐도 국가와 국가 간에 이루어지는 일이고 누가 봐도 이것은 미국의 MD 체계 안에 우리가 포함돼 버리는 그런 미국의 국익을 위한 거잖아요. 거기에 이런 식으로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내줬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역시 여기 분명히 커미션이 연관돼 있다고 보는 겁니다. 박근혜의 측근들이.
며칠 전에 미국 국방부가 한국 새 정부와 사드 협상을 할 것이라고 했고 우리는 미국은 손님일 뿐이라는 것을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손님일 뿐이라는 것은 이 사드에 대해서 말한 거거든요.
자, 어쨌든 뭐 홍석현 씨가 뭐 회장 그만두고 나올 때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자기 본인이 한 말대로 나는 뭐 이제 국무총리나 뭐 어떤 장관 입각하는 건 관심이 없고 특사 같은 거 좀 뭐 이렇게 언급한 적이 있어요. 근데 홍석현 씨가 나름대로는 미국 통이에요. 미국 주한미 대사도 했었고 미국 통이신 분이고 뭐 심지어는 왜 지금 아까 반기문 이야기도 했었지만 반기문 대신에 유엔 사무총장으로도 관련 후보이기도 했었고 아무 다양하게 지금 홍석현 씨가 열심히 지금 충성하고 계시고요. 감사드리고요.
저 너무 오늘 말을 많이 하는데 홍석현 씨를 미국 특사로 보낸다는 거에 대해서 비난을 많이 받으셨잖아요. 우리 문 대통령이. 근데 저는 이게 정말 너무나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어요. 홍석현이 장사꾼이잖아요. 트럼프도 장사꾼입니다. 장사꾼한테는요, 장사꾼을 보내야 돼요.
장사꾼에겐 장사꾼 마인드로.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미국에 대한 부분은 이렇고 이게 외교다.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에서 일단 미국에는 이렇게 말을.
현실적이지 않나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이에요.
미국도 민주주의를 해봐야 돼. 우리나라처럼.
<laughs>
탄핵이 가능하다는 거는 우리나라 국민들도 정치인들부터가 긴가민가 했어요.
예.
근데 결국은 이뤄냈잖아. 미국은 한국 지금 특사를 파견해가지고 트럼프 탄핵에 대한 모든 메커니즘을 연구하시기 바라고 그분들 한국으로부터 한 최소 한 100만 불어치의 초도 수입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오죽하면은
국산차를 써야 집회가 제대로 된다는 거죠.
맞아. 효염 있어, 효염에.
저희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강의를 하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미국 그 지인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니들이 와가지고 그 특별 강의를 해야 되니 어떻게 해서 박근혜를 내렸는데 트럼프도 어떻게 하면은 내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특별 강의를 좀 하고 다니던지 해야지 너무너무 살기 힘들어서 너무 힘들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일부 언론들이 뭐 닉슨의 워터게이트를 갖다가 붙이면서 트럼프도 사법권에 대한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뭐 탄핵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닉슨은 명백한 증거가 나오고 나서 도청 증거가 나오고 나서도 2년이 걸렸어요. 2년. 지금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는 명확한 증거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작한다고 해도 시스템상 2년, 3년 이상 걸릴 거고요. 그럼 임기 절반 이상 날라가거든. 그렇게 되면 그때 가서 탄핵이 별 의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크게 언론에서 또는 미국 안에서도 좀 자제하자는 분위기에 이제 막 뭔가 정책 해보고 있는 공화당 내부에서 탄핵을 시켜버릴 수도 있지. 그때 이제 내부에 있는 공화당 의원들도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것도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유야무야 돼서 여론으로부터 중심에 벗어나면 못하고 하려면 진짜 해보시고요. 지금 미국의 민주당 분들은 한국으로 빨리 특사 파견해서 한국의 촛불 집회를 한번 배워가시길 바라고, 중요한 건 그 이야기가 아니고, 예, 홍석현 이야기인데 홍석현이 했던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도 대선 과정에서도 끊임없이 나는 사드 배치 찬성 반대 이런 걸 떠나서 사드라고 하는 것의 중요성상 국회에서 논의를 해야, 그래서 국회에서 직접적인 간접적인 국민의 민의를 받고 그렇게 결정하는 문제지, 이게 대통령이 청와대 수석 비서관회의에 나와가지고
그렇죠. 홍석현 얘기를 해야지. 볼라 그러고 경제 살려보려고 하는데 지금 중국하고도 삐걱하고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더 흔들면 미국도 상당히 정치적으로 위기 또는 경제적으로 위기 올 수 있다는 내부적인 자성론이 있을 겁니다. 근데 어차피 아까 말씀한 시스템의 부분은 미국의 사법체계의 진행상 시간이 우리처럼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최소 2, 3년 걸린다는 게 이제 첫 번째 문제인 거고.
우리나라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요. 채동욱 검찰총장의 그 사건이 바로 아주 유사한 거예요. 자기랑 관련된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데 그 사람 옷을 벗겨버리는 사건하고 좀 유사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3년 정도 후에 박근혜가 탄핵됐으니까 미국도 아마 비슷한 <laughs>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렇죠. 한 2, 3년 후면 임기 말년에 재선 나간다고 했을 때
홍석현 특사 미국을 갔습니다. 미국을 가서 트럼프 대통령도 만났는데 지금 트럼프는 사실 탄핵위기잖아요. 지금 그 FBI 국장 해임한 건으로 해가지고
그렇죠. 자기 발등에 불 떨어진 상태지 지금.
지금 트럼프는 어느 정도 상태냐면은 박근혜가 탄핵 당하기 직전 다 그 상태에 지금 올라와 있는 거거든. 러시아와의 관계에 있어서 선거전에 있어서의 관계에 대해 FBI가 수사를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뜬금없이 FBI 국장을 경질시켜버리는, 잘라버리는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공화당 내에서도 지금 굉장히 심각하다 그러는데 희랑님 어때요?
맞습니다. 지금 탄핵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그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너무나도